안녕하세요. 최영삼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요새 강화도에는 강화읍을 기준으로 해서 커나가고 있고, 이쪽 온수리, 또 다른 한 곳은 온수리를 기준으로 해서 커져나가는 그런 지형이에요. 근데 강화도에서 중요한 곳이 그러니까 강화읍하고 온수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온수리에서 근린생활시설로 등록이 되어져 있는 매물이에요. 그런데 여기 매물 자체가 드뭅니다. 극히 나오기가 극소수인데 오늘 나온 매물은 2억 6천만 원. 예, 적은 돈으로다가 내가 투자도 하면서 이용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메리트 있어요. 오늘 매물 좋습니다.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집에 접해 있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에는 이 도시가스가 매설이 돼서 이 집도 도시가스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도로도 잘 정비가 되어졌고요. 이 맞은편을 보시게 되면 빌라도 지어져 있습니다. 빌라가 요즘 들어서 여기가 발전을 해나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빌라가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이 집이거든요. 현재는 뭐 근린생활시설로 다 해서 예전에 음식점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걸 사셔서 매물을 사두셨다가 뭐 임대를 하셔도 좋고, 예, 그렇게 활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가격이 지가가 상승되면 그때 또다시 매매를 하실 수도 있는 투자 가치가 있는 매물이라는 점이 오늘의 좋은 점입니다. 경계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 축대 싼 곳보다 조금 더 도로 바깥으로 다 나오고요. 저 위에 지금 벽돌로다가 빨간 벽돌로 다 되어진 부분 거기까지라고 하십니다. 지금 여기죠. 이 부분. 예, 여기 뒤쪽에는 이렇게 돌로다가 축대가 쌓여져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보완을 안 하셔도 되겠어요. 요거는 이 옆에는 차고지예요. 오늘 나온 매물은 주변 시세가 평당 250 정도 하는데 이 매물이 급매로 다 해가지고 200만 원에 나왔습니다. 앞을 보세요. <laughs> 앞을 딱 보시면 농협이 아주 정면에 보입니다. 온수리 하나로마트인데 이 농협에 오시는 손님들도 많고 유동인구가 참 많은 곳이에요. 그리고 이 집의 왼쪽 편으로다가 보시게 되면 초등학교가 걸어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면사무소 아주 가까이에 있어요. 그래서 도보로다가 다 가능합니다.
여기가 뭐 시장도 가까이에 있고, 마트라든지 편의시설이 아주 가까운 곳이라 이 땅만으로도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식당으로다가 썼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그러니까 식당으로다 쓰셨던 부분이 방이 3개 있고요. 그래서 이 뒤쪽도 방이 3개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음식점으로 쓰셨던 곳이고 일반 음식점으로다가 등록이 되어진 매물입니다. 이게 하수도가 연결이 되어진 곳인데요. 이렇게 하수도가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 도로 쪽에는 도시가스, 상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매물로서 토지가 129평, 땅 모양 네모나게 생겼습니다. 129평이고요. 모양 좋은 토지고 내가 쓰면서 활용도 하고 나중에 투자까지 생각하신다면 오늘의 매물 꼭 잡으십시오. 예, 이제까지 최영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